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사가 재밌어지게 마법을 부리는 역사 잼잼티비입니다. 오늘은 한국사 오 강 여러 나라의 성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그 여러 나라의 성장을 위해서 준비해둔 다섯 개의 나라가 있습니다. 첫 번째 나라는 부여, 두 번째 나라는 고구려, 세 번째 나라는 동예, 네 번째 나라는 옥저, 다섯 번째 나라는 삼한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알기 전에 하는 특징 먼저 알고 갈게요. 이 여러 나라의 성장은요, 한 나라가 아니라는 거죠. 한 나라가 아니라 이렇게 조그마한 나라들이 하나로 뭉쳐서 만들어진 나라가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옥저, 삼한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이제 부여를 알아볼 건데요. 부여는 사출도예요. 정치체제는. 자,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왕이 있어요. 그럼 왕이 옆에 네 개로 나뉘어집니다. 마가, 우가, 저가, 구가로 나뉘어서요. 각 자기가 다스리고 있는 지역이 있어요. 지금으로 따지면 조선시대 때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이다 라고 볼 수 있다고 있습니다. 이런 정치체제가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써놓은 것이 있어요. 영고, 뭐 동맹, 뭐 무천, 뭐 계절제 이런 것들은 이제 당시 제천 행사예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추석, 추석, 설날 같은 거죠. 영고는요 십이월 달에 열립니다. 십이월 달에 열려서요, 어, 제천 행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형사취수제라는 것이 있는데요. 형사취수제는 이제 풍습 중에 하나입니다. 풍습 중에 하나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순장을 좀 볼게요. 순장은요, 이제 너무 잔인한 이야기죠? 한 자, 자기 가족 중에 한 명이 죽었어요. 그러면 이 한 명을 따라 같이 죽는 거예요. 그냥 무덤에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어, 그런 정치체제, 사회체제 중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일책 십이 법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 법이에요. 법. 법입니다. 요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이제 고구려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고구려는 제가회의라고 이게 사출도와 연관이 깊습니다. 자, 사출도와 제가회의의 차이점은 요거는 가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 기구인 거고요. 사출도는 그냥 정치 제도예요. 마가, 우가, 저가, 구가가 나뉘어서 정치 제도를 이끌어 나, 정치를 이끌어 나가는 거고, 제가회의는 신하들 중에서 제가들이 모여서 회의들을, 회의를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제천행사, 바로 동맹이 있습니다. 동맹은 시월 달에 열려요. 그래서 지금의 뭐라고 보시면 되냐면 추수 감사절.
미국의 추수감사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서옥제가 있는데요. 서옥제는요, 이제 남자와 여자가 어, 결혼을 했어요. 그러면 원래는 여자가 남자의 집으로 가서 일을 해야 되잖아요. 이거는 여성의 인권을 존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 남자가 여자의 집으로 가서 십 년을 살아요. 그리고 여자가 남자의 집으로 가서 십 년을 살아요. 그리고 새로운 집을 살아서 십 년을 더 살아요. 약간 이런 형태예요. 그래서, 그래서 남자와 여자의 과, 이 힘이 공평하다, 똑같다 라는 것을 표현해주는 하나의 사회 모습 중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동해라는 나라를 볼게요. 동해나라라는 나라를 보기 전에 우리 이 여섯 개의 나라들의 특징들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부여와 고구려 두 개의 나라는요, 왕정체제예요. 왕정체제예요. 그래서 옛날에 우리 청동기 시대 때 군장시대가 아니라 왕정시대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회의 차출도 이렇게 많은 특징들이 사회 모습, 정치 모습들이 있는 거고, 이 동해, 옥저, 삼한은 군장체제예요. 그래서 아직도 청동기 시대와 비슷하게 생각, 이끌, 이 나라를 이끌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해는 무천을 한번 보겠는데, 무천은 오월에 열려요. 그래서 약간, 약간의 농사 잘 되게 한다는 뭐 기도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여기 단궁, 과하마, 또 하나를 들자면 반어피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대부분 다 이제 여기만의 특산물들이에요. 동해가 약간 강원도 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동해 쪽에 있으니까 약간 오징어, 네, 뭐 궁, 단궁이 뭐냐면 단거리로 쏠 수 있는 궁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단궁도 중요하다 라는 것을 표현을 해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에 책화라는 것이 있는데요. 책화는 모여서 책들을 읽는 무슨 풍습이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옥저로 넘어가 볼게요. 옥저는 이제 민며느리제 그리고 가족 공동묘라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 가족 공동묘는 순장이랑 달라요. 순장이랑 요거는 달라요. 왜냐하면 순장은 그냥 한 사람이 죽으면 같이 묻는 거잖아요. 가족 공동묘는 가족 한 명 있어요. 가족 한 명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한 사람씩 죽어나갈 거 아니에요. 점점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똑같이 계속 묻는 거예요. 가족들을. 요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민며느리제는요.
당시 며느리가 있잖아요. 며느리가 이제 아이를 돌보는 육아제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한을 볼게요. 삼한은 이제 소도라는 것이 있는데 소도는 신성구역이에요. 신성구역이에요. 신성구역이 뭐냐면 이제 절대로 아무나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죠. 여기에 억울한 도둑자들도 도둑놈들도 들어가도 그 잡, 잡, 쫓아가던 군인들도 못 들어갑니다. 못 잡아요. 그리고 이 소도에서 알 수 있는 특징이 군장, 군장이 왕 역할이랑 똑같으니까 제가 왕이라고 쓴 거예요. 왕과 제사장이 구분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제사장은요, 이제 제사하는 거죠. 왕은요, 정치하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계절제 한번 확인하고 갈게요. 계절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계절마다 제천 행사를 여는 건데 봄에 한번 열었어요. 봄에 삼월 달에 한번 열었어요. 그럼 유월 달에 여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구월 달에 여는 거, 뭐 십이월 달에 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만 더 알고 가볼게요. 우리 이 삼한은요, 세 개의 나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마한, 변한, 진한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오래 사는 사람은요, 오래 사는 사람, 나라는 이제 마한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조금 긴 시간이었지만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역사 잼잼티비였습니다.